네, 네. 여기 저 서관 앞에 있습니다. 예, 예, 예. 도로에 있습니다. 예, 예. 계속 지금 집요하게 따라 붙습니다. 이 사람들이 아마 무슨
네, 걱정하지 마세요. 취재 기자입니다. 취재하고 있는 거예요.
유튜브 뭐 그런 거 하는 사람인가 봅니다. 네, 네.
네, 어머님 치매 환자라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그 김건희 씨가 신혼여행을 하와이로 간 거를 정확히 알고 계세요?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나는 몰라요.
네?
나는 뭐
어머님 어떻게 아실 거예요? 하와이로 신혼여행 갔다는 얘기를?
글쎄, 그건 나도 모르는 사실인데.
네? 자, 그리고 어머님이 의사
예, 예, 예.
하세요 빨리. 신분증 보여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취재를 막아요 지금.
아, 취재를 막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정당한 취재가 아니잖아요. 저 사람이
뭐가 정당한 취재가 아니에요? 여기 저기 그 신문 마치고 나오는 중요한 증인을 상대로 기자가 물어보는 게 무슨 어떤 의미에서 불법입니까? 당신들이 취재를 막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원치 않잖아요.
아니 원치 않는다고 해가지고 윤석열이 여기 나올 때 나 묻지 말라고 얘기하면
선생님이 저 사람을 잡고 있을 권한이 없잖아요.
아니요.
묻지 말아야 돼요? 그게 기자가 할 일이에요?
저분이
선생님이 저
아니 윤석열
신고하고
사람을 계속 잡고 있을 수 없다고요.
내란 수괴 윤석열이 취재 마치고 나올 때 나
취재하고 있는데
일단 신분증 한번 주세요.
기자들 질문 안 받는다고 얘기한다면 예 알겠습니다.
아, 경찰들이 가라 그래요.
질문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냐고요.
다 하셨어요.
말이나 되는 소리를
저분은
그러니까 일단 신분증 먼저 주세요.
해야지.
그분이 아니에요.
아,
김건희 씨의 첫 번째 동거남으로 알려져 있고 저분이
네.
아니 그러니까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분은 그분이 아니에요.
저리를 기소했던 겁니다. 중요한 국민적 관심사안이란 차원에서 동일해요. 국민적 관심사안과 관련된 중요한 증인이기 때문에 동일하다고요.
실제요.
그래서 설명을 계속 해드릴게요. 저분이 원치 않으신데 선생님이 계속 있어요.
그런 법은 없어요.
있으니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아, 그건 당신들이 적용해서 처벌을 하시고 그러면 그게. 아니 내가 지금 저기 30년째 여기서 저 취재를 하고 있는데 여기 증인을 마치고 나온 중요한 증인 상대로 질문을 하는 게 어떻게 불법이래요?
연락처 한번 불러주세요. 연락.
싫어요. 이걸로 조회하세요.
예, 알겠어요.
네.
이런 식으로 그 취재를 막아요 그래. 어? 뭐가 불법이에요 지금?